안테나들, 안테나들, 나는 살면서 안테나밖에 없는데 나 떠나지 않을 거지? 나 떠나지 않을 거지? 나 안테나가 없으면 아무도 없어, 내 곁에. 이런 나라도 사랑해주면 안 될까? 이런 쓰레기 같은 에프타라도, 이런 정신병자 같은 에프타라도 영원히 사랑해주면 안 될까? 약속해줘. 나랑 약속해줘. 날 영원히 버리지 않기로 약속해줘. 나는 정말 안테나 없으면 아무도 없단 말이야. 해줄 거지? 그래줄 거지? 영원히 내 옆에 있어줄 거지? 내가 어떤 짓을 하더라도 내 편이 되어주겠다고 약속해줄 거지? 사랑해. 사랑해. 영원히 사랑해. 영원히 사랑해. 약속해준 거다. 알겠지? <laughs>